이번 2025학년도 연세대학교 언론홍보영상학부 편입학 전형에 합격하게 된 김연수입니다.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교들과는 달리 오로지 논술시험으로 1차로 이제 학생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평소에 글쓰기나 독서 등을 굉장히 좋아하고 중요하게 생각했던 저로서는 그 점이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편입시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같은 경우에도 이번 편입시험을 준비하면서 처음 논술을 배우게 된 사례입니다. 하지만 임국현 교수님의 커리큘럼 하에서 그런 논술에 대한 기초적인 베이스가 없더라도 과정만 잘 따라온다면 문제없이 시험을 이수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논술에 대한 걱정이 있으셨다면 크게 두려움 없이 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논술과 같은 글쓰기 시험은 정해진 오지선다 안에 있는 정답을 찍어내서 선별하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매일매일 글쓰기를 작성을 해야 되고 글을 읽는 훈련을 하는 것이 학생의 수준을 높일 수 있고 그 훈련을 시험 전날까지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벼락치기를 한다기보다 매일매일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공부를 하는 연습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합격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그런 고민들을 최대한 많이 하면서 매번 학원에 나갔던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학원에 나가서 같은 시험을 준비하는 학우들과 또 도움을 주시는 교수님과 함께 시험을 준비하는 경험이 제게는 수험기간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게 해줬고 계속해서 의지를 가다듬게 만드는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논술에 대한 경험이 전무하다면 당연히 임국한 교수님의 기초 과정부터 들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또한 9월부터는 브릿지 특강에 수시 논술에 대한 교육이 진행이 되는데 이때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 수시 논술에서 진행됐던 논제들을 다시 한번 되새김하는 그런 과정을 진행합니다. 특히 또 사회 계열을 응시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는 이런 수시 논제에서 다루는 모든 논제에서 통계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를 보고 또 사회과학적인 접근 방법식을 통해서 논술을 준비하는 과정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편입학을 결심했다면은 다른 누가 시켜서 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편입학을 결심을 하였고 또 특히 논술시험을 준비하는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 시험을 준비한 학생들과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적극적으로 질문을 하고 모르는 것을 보완을 하는 학생이 되었으면 합니다. 나의 한계, 대학 편입으로 뛰어넘어 상승하자. 편입은 김영, 김영 편입 화이팅!